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오늘 니뇨가 아기를 낳았어요, 드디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차량이 움직이지 않고 쉬고 있는데, 하필이면 또 대가 일 호점에 설탕이 딱 떨어져 가지고 설탕을 구매하려고 직원이 다미안 오토바이를 타고 옹킹킹에 재료를 사러 가는 길에 사고가 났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사고 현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대형 트럭이랑 사고가 나가지고 크게 다쳤는지는 모르겠는데 전화상으로 목소리 들어보니까 뭐 생명이 위독하고 뭐 이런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다리 쪽이 너무 많이 아프대요. 그래서 지금 빨리 병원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도착해서 영상 켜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상황 설명을 저도 상황을 알지를 못하는 상황이라 현장 도착해가지고 제가 상황 보고 나중에 상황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발 별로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다미안 새 오토바이도 많이 부서졌다고 하고 사람은 뭐 위독한 건 아니라고 이렇게 보고를 받았는데, 아이고 일단 차가 중요한가요? 사람이 중요하지. 일단 도착해서 영상 다시 킬게요. 저희 기사 프랑클린이 먼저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현장을 수습하고 일단 앰뷸런스는 출발을 시켰다고 하고요. 오토바이랑 트럭을 계속 길에 세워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교통마비가 오니까 그걸 치워야 된다고 교통경찰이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치우고 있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현장은 지금 현재 프랑클린이 지휘를 하고 있는데 아마 프랑클린이 해본 경험도 없고 그리고 결정권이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계속 저희한테 연락 와가지고 물어보면서 진행을 하는 도중이고, 저희가 빨리 현장 도착해서 현장 수습하고 빠르게 로멜이 실려간 병원부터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Even 니뇨 wala today ongking day diba?
What's going on?
Kanang Franklin going ongking.
Oh, okay, okay. But naa may mga Korean product possible kanang not morning all arrive.
어.
That's why kanang one p m out.
아, 그러면 이 inventory fail이네.
Possible.
어,
If they inventory early, so they will inform early also that they need sugar.
어, but they are mistake, so they just go personal.
Mm. Ana siguro.
아이고, 미치겠다 진짜. 도착해서 상황 보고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착했는데 이제 오토바이 치우고 있네요. 이 하얀색 트럭 여기 밑에 깔려있던 오토바이인가 봅니다. 오자마자 딱 치워버리네. 로멜 okay ra?
One sir, nga pa dili malihok cannot move ba.
하임이랑 존마크 와가지고 또 같이 도와주고 있었네요. 지금 식당이 한가한 시간이라서 break time 이용해가지고 도와주러 왔나 봅니다. Ako lang bantay, go work, never mind.
카바랑 이거야 뭐 고치면 되고.
Police ba kanang get Romel license and then another truck driver license.
그냥
And then one from Romel side need to go police station, meeting there and then talking ba what's the good for both sides. Because I asked who will pay for hospital bill. Now Romel is there.
어. We cannot talk in police station now. We don't know our damage and we don't know how to accident. We don't have any idea how we talk in police station.
Ba watay. Watay. Ah, mas maayo adtoon sa Romel.
음.
Magtabi tang Romel and then go police station after.
어, 다미안 now very sad겠다. 이거 전재산일 텐데 다미안한테는. You tell 다미안 ba, just focus to work, I will fix. Do not be sad, just focus to work. 가자 가자. Hospital 가자. 어, 이거 대가 부땅 해놓고 이거 sakay 하이미에서 come back here 하면 되잖아. 그지? 일단 병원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상황을 보고 경찰서 가서 이야기를 하지. 상황도 모르는데 경찰서 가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경찰관이 따라오라고 해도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따라가야지. 일단 hospital 간다.
Oh.
로멜 cellphone 있어?
Wa to'y cellphone. Si Romel, wa to'y cellphone no.
Wala guba ko no.
Patay. Sige, sige.
S M C sa ma'am.
씨씨엠씨 hospital 도착했습니다. 비가 오네요. 해는 짱짱한데 비가 오는 신기한 날씨입니다. 찾았다. 사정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오케이라?
Kira ko aron tiil
어?
Asa man dapit?
ko aron tiil. Hindi
Patuon kami sa
부러진 건 아닌 것 같네. 그냥 cannot move?
mamove man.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봐.
X-ray na lang.
어, 엑스레이 한번 찍어봐. 어?
Ngano napasok mo ka?
Kuan mo to kanang nag-stop siya ba.
Oh.
Mo to ni ni lusot ra ko kay ang takot ko sa lugar kay ang N MAX nasud ra man.
Oh. So nisud kas kilid.
Mo to ni mm nisod ko sa gilid.
Unya.
Pero nagunong tanan basta ang truck.
Oh.
Naka nakalabay na ko ato but nang naabtan ko ato na nabumbulang luyo.
Paspas siguro.
Aw dili hinay ra jud kay stop light mo siya.
Yung anong abtan man ka nga.
Ni ana sad guro to siya ni ni abante sad guro siya ba.
Ni bante lagi no.
Hmm.
Nya wa ka makita biya sa bangan.
Wala.
음, 저희는 지금 엑스레이 찍었고 캔디스는 지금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엑스레이 비용이 확실히 싸긴 하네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병원이다 보니까 엑스레이 비용이 한 대략 한국 돈으로 만 오천 원 정도 나왔고, 응급실 비용이 보통 만 원이 넘거든요. 일, 이만 원 하는데 여기는 천 원 정도로 되게 싸네요. 금액적으로도 그러고. 그래서 필리핀 저소득층 사람들이 사고가 나면 이쪽으로 오는 이유가 가격 때문인 것 같아요. 저희가 가는 병원보다 한 네다섯 배, 많게는 열 배까지도 싼 것 같습니다.
어, 엑스레이 찍은 거는 금간데도 없고 의사가 바로 그냥 집에 가도 된다고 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처음 사고 났을 때보다 지금은 로멜이 혼자서 쩔뚝거리지만 걸을 수 있는 정도로 호전이 돼가지고 여튼 바로 경찰서 조사받으러 가도 될 정도입니다. 어, 굉장히 희소식이고 중요한 건 엑스레이 찍는데 지금 네 시간 반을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지쳤고 캔디스도 지쳤습니다. 엑스레이 찍는데 대기하는 데만 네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와, 제가 막 뼈 부러져 가지고 삼 주 사 주 동안 수술도 못 받고 대기했던 애지가 어떤 상황인지 대충 짐작이 가네요. 하, 하여튼 필리핀 국가병원은 너무 느려서 그게 너무너무 단점이고 일단 빠져나가고 싶어요. 로멜도 씨티까지는 안 찍어도 되고, 어, 걸을만 하다고 하니까 사고 직후에 이제 많이 아팠지 지금은 괜찮나 봐요. 그래서 로멜 데리고 일단 밥 먹고 경찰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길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저 지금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캔디스랑 저랑 로멜이랑 밥 먹고 경찰서로 이동하고 그 후에 뭐 다미안 오토바이라든지 이런 거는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exy na kita niya, may kang kaon.
<laughs> 다이어트 하는 게?
<laughs> Oh, no broken.
다행이다. 근데 로멜 no no 어.
If broken, patay. Yeah, Romel also now important to restaurant.
일단 나가서 촬영하자.
Ah, okay.
이렇게 로멜은 혼자서 걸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다행이네. No sakit? Sakit gamay?
Kung mayroon ko sir.
Okay ra. Trabaho.
Kung may parang
다나다 kaunta kaunta. 사고 나고 놀래가지고 아팠던 거지. 시간 지나니까 괜찮아졌나 봅니다. 식당 가갖고 밥 먹고 가자. 나는 죽어도 못 간다.
Ah, okay, kay kamapino na kay kagutom.
응. 경찰이 네 체포한다 그래도 나는 밥 먹고 가야 되겠다. 밥도 먹고 커피도 한잔 하려고 스타벅스가 들어가 있는 건물인 여기서 밥 먹어야 되겠습니다. No sakit? No, 너무 sakit?
Wala. Gamay lang sir.
Gamay ra? 오케이라. 와, 다행이다 진짜.
Plain rice sir, one.
다 미안 hilak. <laughs> Maybe they fix or ako lang fix. Okay ra. If you cannot work, just tell me. I give you time for take a rest.
Sir.
Two weeks, three weeks, okay ra. Naman Justin.
Justin?
음, come back Monday.
Ah, sa Monday.
음.
Isa na dishwasher.
No, I will teach cook.
Ako.
Kaluoy ang life. Uy, now very thin.
Ito, block na si Justin.
Black and very thin. No food, no money. Because habal-habal ba now, gasoline, mahal, walay passenger. 아, 그래도 이렇게 같이 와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만 다행입니다. 뭐 어차피 경찰서 가서 조사받는 건 조사받는 거고, 뭐 누구 과실이든 간에 저희 직원 과실이면 제가 다 내야 되는 거고, 그리고 트럭 과실이면 트럭 회사 쪽에서 다 보상을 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있을 수 있는 사고고, 그리고 제가 사장의 위치에 있다 보니까 근무 중에 일어나는 직원들의 사고는 제 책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직원들한테는 걱정 안 하게끔 미리미리 얘기를 다 했고요. 그리고 로멜도 쉴 수 있을 만큼 다리가 괜찮은 만큼 쉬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밥 먹고 경찰서 가서 조사받을 거고, 다미안 오토바이는 저희 집에 놀고 있는 오토바이가 두 대가 더 있거든요. 자, 직원 주려고 여기저기 급매물로 나온 거 조금 사놓고, 그리고 제 원래 가지고 있던 오토바이도 있고 이용을 안 하는 오토바이도 두 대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를 다미안 빌려주고 출퇴근용으로 잠시 쓰고, 사고난 오토바이가 다 고쳐지면 그때 다시 다미안에게 돌려주려고 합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하루에 만원 돈에도 벌벌 떨고 무서워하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났을 때 지레 겁을 먹어요. 병원 가는 것도 부담스러워서 무서워하고, 본인의 잘못이 아닌데도 괜히 위축돼가지고 치료도 제대로 못 받고, 어, 수리비도 뭐 제대로 보상 못 받고 뭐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장이 옆에서 조금 붙어가지고 있어줘야 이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조금 있는 사람들한테는 정상적인 사회인데 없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불공평한 사회가 필리핀인 것 같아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직원들 옆에서 조금 care를 해줘야 될 것 같고, 경찰서도 굳이 같이 따라갈 필요도 없는데 가서 옆에 서 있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로멜이 거기에 뭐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또 경찰서 경험은 생각보다 많잖아요. 그래서 가서 좀 옆에 서 있어 줄 예정입니다. 이따가 밥 먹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I'm happy.
Why?
No damage.
Yeah.
I really afraid but yang 이거 what what English?
Because complaining needle. Cruciate ligament.
그러니까 이거 cruciate ligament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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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졌을까봐 되게 걱정 많이 했다니까. 여기 끊어지면 even army duty pwede 없애. Very long time curing 봐.
Ah.
직원 안 다친 게 최고죠. 가게 한 개 있을 때는 직원 막 욕절기에 손가락 병원 데리고 가고 이랬을 때는 진짜 무서웠거든요. 그때는 저도 이제 지 있는 돈 없는 돈 끌고 가지고 식당을 열었고, 정말 저한테 여유 자금이 하나도 없을 때 그런 사고가 일어난 적이 있는데, 그때는 병원비가 워낙 많이 드니까 병원비 구할 생각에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직원들이 다쳤다 그러면 직원들 괜찮은지, 그리고 직원들이 또 그 며칠 동안 속앓이 하는 그런 게 걱정이 되지 돈 걱정은 생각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를 요럴 때 한 번씩 느끼는 것 같아요. 뭐 제가 그렇다고 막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은 아닙니다. 너무 과대평가하지 마시고 <laughs> 그냥 그렇다고요. 여기는 로멜이라는 직원입니다. 어, 제 육절기 담당이고요. How many years you are?
Three, three years na.
최고참이에요 거의. 다미안이랑 almost the same이지.
Mm.
어, 우리 branch 하나밖에 없을 때부터 일을 했거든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영상에 안 나온다고 이게 신입이 아니에요. 직원이 백 명이 넘기 때문에, 그리고 카메라에 그렇게 막 두각을 나타내지 않으면 제가 또 영상을 찍지도 않습니다. 이거 봐봐, 액션이 없잖아. 뭐라 로멜 same이잖아.
Mm.
로멜 and 로멜.
Mm. Same name, same action.
어, that's why no take video.
Mm.
음. Gwapo kaayo, pero wala ka ng action ba? React.
Mm.
에이, 얼굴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반응이 없습니다, 직원은. 근데 진짜 껄렁껄렁하게 생겼는데 gangster face잖아. 근데 working은 안 그래. 저는 되게 기대도 안 하고 썼는 직원인데 이때까지 잘 붙어가지고 외상 only one time 했어, until now. 그지? 어, 돈 관리도 되게 잘하고 애가 성실해요. 그래서 요리를 가르쳤는데 중요한 건 소질이 없어서 너무 느립니다. 저희 요리를 다 할 줄 아는데 손이 느려요, 손이. 그래서 아직까지 요리사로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He know how to cook. You know how to cook, diba?
Yes, sir.
음. Speed problem이야.
Yes, sir.
어. 열심히 가르쳐가지고 어, 직급 올려줄 예정입니다. 소중한 직원이었어요. 아유, 많이 먹어라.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other 메뉴.
Mabusog pa.
어, 어, 배불러서 못 먹겠는데 계속 나오네. 그만하.
Complete na yung order, sir.
어, thank you.
Enjoy your meal.
음. Have you been police station?
Oh, oh, sir, wala.
몰라? First time?
First time, sir.
아, 오케이. You have good experience today, maybe. 경찰서 왔습니다. 로멜이랑 조사 잘 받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쌍방이든 아니든 일단 조사 잘 받고 나올게요. 들어가자.